저희 아빠가 이제 나사에서 우주비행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엄마는 이제 priest 출신입니다. 현재는 백수가 되셨고요. 이렇게 된 거 어쩔 수 없다. 지금 우리의 자금이 얼마 없으니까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서 한탕 크게 쳐야겠다 라고 하시며 전 재산을 코인에 투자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반전! 사실 이 중에 두 개는 구라야.
페닷 유튜브. I can't get enough. That's strawberry wash. I got what you need. 이 심장 같아 손끝이라도 닿을 수 있게. 빛의 속도로 crushing ya, crushing ya, crushing ya 터질 것 같이 strawberry wash.
Hi hi, 반갑다. 안녕하세요. 어떡해, 저 지금 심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 소리도 좀 떨리고 있는 것 같은데 모른 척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기업세 아닙니다. 저 순수 개인세고요. 그래서 지금 지갑과 통장이 전부 거덜나서 어제 저녁으로 흙 퍼먹고 왔습니다. <laughs> 아, 이제 슬슬 그럼 피피티로 넘어가 볼까? 자, 여러분, 저는 지구가 그리워서 해왕성에서 온 외계인 혼혈 미소녀 페닷입니다. 줄여서 외혼녀라고 저 스스로를 이제 지칭을 하고 있고요. 어감이 이상하다고? 무슨 상상을 하길래 어감이 이상한 거야? 자, 다음! 기본적인 저의 프로필. 저의 이름은 페닷이라고 합니다. <laughs> Pale Blue Dot을 줄여가지고 페닷이라고 이름을 지어봤는데 칼 세이건이라는 그 천문학자가 쓴 책의 이름이에요. 우주에서 지구를 봤을 때 굉장히 창백한 푸른색의 작은 점으로 보인다고 해서 해왕성에서도 보면은 지구가 보여! 보인다고 쳐. 그래서 푸른 점을 보면서 저 지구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Pale Blue Dot, 페닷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저의 나이! 미소녀입니다. 그 이상으로 궁금할 필요 없잖아. 자, 키 백오십구 센티미터. 테무산 백팔십 센티미터라고 밀고 있고요. 가장 최근에 잰 키가 백오십구 점 영이 나오더라고요. 백오십구 점 이 정도만 돼도 반올림을 해서 백육십이라고 야부리를 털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백오십구 점 영이 나오더라고요. 양심에 찔려가지고 야부리 털 수도 없고 이거. 아무튼 그래서 백오십구 센티미터라고 양심적으로 적어봤습니다. 생일 구월 이십삼 일. 그리고 종족! 외계인 오십 퍼센트, 지구인, 정확하게는 한국인 오십 퍼센트 해가지고 외혼녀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엠비티아이, E, I, 엔에프피입니다. 연한색으로 껴있는 I 뭐냐? E와 I가 거의 반반 나와요. 수치로 따지면은 E가 한 오십이 퍼센트 정도? I가 사십팔 퍼센트 정도? 뭐 그 정도 나오는데 이것 때문에 아이들 사이에서는 제가 가장 활발하고 아이들이 나 때문에 기가 빨린대. 근데 진짜들 사이에 가면 이제 제가 기가 다 빨려요. 아이의 정체성을 지우는 순간 저는 이제 가짜 E가 되기 때문에 저렇게 이제 살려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혈액형은 O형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저의 스토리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저는 지구에서 태어나가지고 초등학생 때까지는 쭉 지구에 살다가 이제 해왕성으로 이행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왕성에서 줄곧 사는데 아스 뭔가 이 느낌이 아니야. 이, 아, 해왕성 진짜 개노잼이야. 그리고 여기서 살짝 기억 미화가 이제 슥 되면서 아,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구 여행이라도 한번 해볼까? 성인이 되자마자 닥치는 대로 일을 해가지고 돈을 모아서 전기 우주선을 대여를 했습니다. 지구로 왔는데 어이쿠, 사건이 벌어지고 맙니다. 어쩌겠어요. 이제 남은 돈도 없지. 나 렌트한 전기 우주선도 박살이 났지. 그래서 이제 불꽃 효녀답게 엄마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나 렌트한 전기 우주선도 박살이 났지. 도라에몽 마냥 엄마를 호출을 했는데 엄마도 똑같이 어이쿠 사건에 휘말리셨습니다. 이렇게 된 거 어쩌겠어. 즐겨. 즐겨. 그냥 매일매일 뭐 흙 퍼먹으면서 살면 되지. 엄마와 함께 지구에 체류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티엠아이, 더 자세한 것을 공유하기 위해 티엠아이를 적어봤습니다. 저희 아빠가 이제 나사에서 우주비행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분은 이제 우주에서 만났지만 정작 이제 아빠 댕바빠가지고 초딩 때 이후로는 보지 못했어요. 아무튼 너무너무 바쁜 존재여서 에스오에스 못 치고 있고요. 아빠가 이미 그 우주에 있을 거라 저는 이제 눈물 닦고 있고. 자, 그 다음 저희 엄마는 이제 priest 출신입니다. 어, 해왕성 priest. 그러니까 이제 한국 직업으로 따지면은 간호사 정도? 같이 지구로 오면서 현재는 백수가 되셨고요. 이렇게 된 거 어쩔 수 없다. 지금 우리의 자금이 얼마 없으니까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서 한탕 크게 쳐야겠다 라고 하시며 전재산을 코인에 투자하셨습니다. 전재산을 코인에 투자하셨는데요. 물렸습니다. 자, 그 다음 페닷 유씨씨 스타가 돼가지고 네이버 메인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저의 이제 인생 업적 중에 하나로 꼽는 일입니다. 그리고 저 이래봬도 저 뇌생녀입니다. 대학교에서 차석해가지고 학비를 많이 많이 면제되고 장학금 받으면서 학교 댕겼지. <laughs> 그리고 저는 이제 고등학생 때 배우 지망생으로 모 소속사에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 모 유명 가수, 우리 할머니도 아는 유명 가수의 뮤직비디오도 출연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지구에 온 뒤로 블랙 기업에서 일 년간 진짜 뼈 빠지게 일했는데 지금도 임금체불을 당하고 있고요. 제가 이 얘기를 쓴 이유, 조만간 사이다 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반전! 사실 이 중에 두 개는 구라야. <laughs> 이 중에 두 개는 사실 구라였습니다. <laughs> 어, 어떤 게 구라일지 알게 될 거잖아요? 같이 시간을 보내야겠지? 같이 놀아야겠지? 자, 다음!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좋아하는 것은 첫 번째로는 노래. 노래는 이제 듣는 것도 좋아하고 부르는 것도 좋아해요. 두 번째로는 고양이. 고양이 짱 좋아합니다. 그 다음은 맛있는 거. 개 조금 나오는데 개 맛있는 거. 그런 거 좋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하는 거 미소녀. 이건 근데 뭐 말이 필요한가? 여기 뭐 미소녀 안 좋아하는 사람 있어? 이쁘잖아. 음, 좋아. 자, 다음! 싫어하는 거. 양파. 너무 싫습니다. 무지성 양파 혐오가 있고요. 다음, 벌레. 싫어하는 거를 넘어서 진짜 거의 공포거든요? 음, 너무 싫어. 그 다음이 이제 무서운 거. 근데 정확하게는 무서운 거 자체는 좋아하거든요? 근데 jump scare를 싫어해요. 갑툭튀 너무 싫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운동. 해야 돼서 싫은 것 같아. 매일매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왜 할 때마다 너무 싫을까? 그리고 이제 저의 방송 계획을 써봤습니다. 팬 캐릭터 어떤가요, 여러분? 고양이를 모티브로 해서 제가 수제로 그렸거든요, 이거? 팬 name은 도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트위터 통합 태그 페닷이닷. 팬마크는 저렇게 유에프오랑 파란색 하트를 붙이면은 이제 되고요. 뭐 팬마크 그냥 뭐 붙이든 말든 뭐 신경 안 써. 뭐 음, 이따가 팔로우 한번 훑어야지. 자, 선전포고 이천이십오 년 숲 신인상 침 발라보겠습니다. 지금 저를 저점 매수 해주신 분들의 어깨를 이제 이 미터로 딱 만들어가지고 떡상 시켜드리는 것이 저의 작지만 큰 목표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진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개소리를 신명나게 해도 받아주시고 통나무 같이 들어주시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할 때는 인사말 빠이닷입니다. 다들 안녕. 내일 다시 만나요. 빠이닷. 내일 와야 돼. 빠이닷.